시와 나. 나는 시집 사는 것을 좋아한다. 시를 읽으면 내 가슴이 따뜻해지기 때문이다. 시를 읽으면 내 마음은 바위 틈에서 솟아나는 샘물이 되고 한가로운 오후를 즐기는 한 잔의 차가 된다. 시를 읽으면 나만 사물들을 보는 것이 아니고 사물들도 나를 바라본다는 것을 알게 된다. 나는 시를 쓰는 것을 좋아한다. 무심코 지나칠 수 있고 쉽게 잊혀질 수 있는 내 일상의 단면들이 시로 표현될 때 큰 즐거움을 느끼기 때문이다. 훗날 앨범에서 사진들을 보듯이 언어의 카메라로 찍은 내 발자취를 읽고 싶은 것이다.